아이고, 주사기가 나왔네.
당뇨 있으신가 보다.
인슐린 펜이네요.
아이고.
네, 그건 제가 한 결혼하고 당뇨인 걸 제가 알았는데 또 임신성 당뇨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의사가 인슐린 요법을 권하더라고요.
아무도 아직 안 나오셨다.
아침이죠?
자, 누굴까요? 아내분?
체중을 한번 달아볼까나.
어머, 일어나자마자.
네, 일어나자마자 체중부터 재시는 걸 보니까 이 체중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.
그런가 보다.
어우, 멀리서 보기에도 약간 <laughs> 살이 네.
네, 복부 비만이 상당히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
아이고야.
배가 많이 나오셨네.
팔이랑 다리는 엄청 얇으세요.
가늘어.
어우, 76kg.
우와.
안녕하세요. 44세 김혜리입니다. 한 올 초여름까지 제일 많이 나갔을 때가 뭐 정점 찍은 게 89kg.
야, 89kg.
오, 그럼 많이 빠지신 거네.
그러네요.
그때보다는?
가장 많이 뺐을 때는 한 57kg까지 뺐었고요. 근데 그게 잘 유지가 안 되고 뭐 요요 계속 오다 보니까 현재는 74kg 유지 중에 있고요. 더 빼고 싶은 마음은 항상, 항상 늘 있죠.
요요가 심하게 오셨나 보다.
아휴, 아침밥 준비해야겠네.
그러니까 이제 복부에 비해서 팔다리가 가느다란 걸 보니까 이게 요요 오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면서 근육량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.
어머, 고구마.
그렇죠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겐 필수.
네. 계란.
계란. 아빠랑 아이.
아, 아들이구나.
<laughs> 아이, 이뻐라. <laughs>
이건 서준이 집이야.
밥 먹읍시다.
밥은 두 그릇밖에 없는데요?
네, 그쵸.
아내분 앞에 지금 고구마 하나 달랑 있네요.
진짜?
식사합시다. 먹고 싶어, 고구마. <laughs>
어머, 고구마 한 개로 괜찮을까?
아침에 고구마 하나만 드시긴 너무 양이 적을 것 같은데요.
그쵸. 좀 이따 또 배고파지는 거 아니에요?
네.
다이어트 한다고 이거 고구마 먹나?
네, 아침에 원래 좀 약간 절식하잖아. 아침부터 막 많이 먹으면은 위만 늘어난다.
아, 절식.
다른 것보다는 그다음 고구마가 식이섬유도 있고 또 달달하고 또 맛있고 포만감도 많이 충분히 들고 칼로리도 많이 높지도 않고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고구마를 찾게 되더라고요.
요새는 콩 안 먹나?
아, 지난번 어머니 해주신 거 먹다 비린내가 나가지고 또 아무 맛이 안 나니까 설탕이 있나 뭐가 있나 해가지고 많이 안 먹히더라고.
응.
조금씩 먹어도.
차라리 고구마나 이런 것보다는 밥 먹을 땐 제대로 먹고 운동을 좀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? 원래 다이어트도 먹으면서 하는 거야.
그럼 제대로 먹고 운동하려면 얼마나 운동해야 되나? 나는 운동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지금 왼쪽 그 다리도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뻐근하고 이러는데 내가 그게 좀 잘 못 따라가고 힘드니까 내가 내 상황을 알고 좀 식이조절 좀 하고 이렇게 하고 운동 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걷기라도 하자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하는 건데 계속 거기다 대고 막 뭐 필라테스를 하라 뭐 댄스를 배우라 이러면 그것도 잘 상황이 많은 사람한테 강요를 해줘야지.
아, 다리가 좀 불편하시구나.
아, 근데 운동이랑 같이 하긴 해야 되는데.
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먹는 양이 적은 만큼 다시 먹게 되면은 또 찌게 돼 있으니까 먹기는 먹되 식이 조절을 하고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좀 전체적으로 개선을 해 나가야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제 와이프는 식이 조절만 지금 하고 있고 자기가 운동을 한다, 걷는다라고는 하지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전혀 그렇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네.
항상 뭐 좀 이렇게 적게 먹고 절식하는 게 그냥 뭐 다이어트의 뭐 정석이라고 하죠. 적게 먹고 움직이자 뭐 거의 그 방법들을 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좀 다 먹었지? 엄마 치운다 이제? 맛있게 먹었어? 그래, 치우자.
치우자.
다 먹었다.
이것도
어, 배고프시겠다.
그러니까 지금 고구마 딱 하나 드신 거잖아요.
네.
이제 약을 좀 먹어야겠네.
약?
아, 약을 드시네요.
무슨 약을 드시는 거지?
아이고, 주사기가 나왔네.
당뇨 있으신가 보다.
인슐린 펜이네요.
아이고.
네, 그건 제가 한 결혼하고 당뇨인 걸 제가 알았는데 또 임신성 당뇨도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의사가 인슐린 요법을 권하더라고요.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약간 뇌경색 증상이 와가지고 다리가 왼쪽 다리가 조금 저림 현상이 좀 느껴져가지고 좀 운동을 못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걷기라도 하자 이래가지고 걷기에 많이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헉, 운동을 못 하시게 되셨구나.
빨리 서준이 엄마랑 시식카 타러 나갈까요? 옷 갈아입고 갑시다.
운동하러 나가시나 보다. 그래도 걷기라도.
같이 가자,
너무 좋다.
그러니까 저 아이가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운동을 하게 되잖아.
서준아, 너무 빠른데.
어머.
<laughs> 엄마랑 같이 가야지. 엄마 힘든데 빨리 가자. 일로 와. 같이 가야지, 엄마하고. 서준, 엄마 힘들다. 같이 가자. 아우,
근데 다리가 좀 이렇게 불편해 보이세요.
그렇죠. 네.
엄마가 같이 가야지. 같이 가자. 아이고, 아우 대라. 서준아, 엄마 힘들어서 여기 좀 앉을게. 서준 여기서 놀아. 엄마 힘들어서 좀 앉을게. 제가 최근에 약간 왼쪽 다리가 저려가지고 이게 걷는 것도 오래 못 걸으니까 체험이며 야외 놀이 많이 하거든요. 저는 많이 못 가는 편이에요. 저희 아들하고 휴일에 좀 젊고 건강했으면 좀 더 재밌게 놀아주고 또 여러 가지 또 경험 많이 했을 텐데 좀 미안하고 그런 것도 있죠. 좀. 다른 친구들 많이 다니는 친구들 비하면 많이 못 다니니까.
어머, 너무 슬프시겠다.
그지. 엄마가 건강해야지 아이들하고 여기저기 가시는데.
맞아요.
아, 땡겨.
다리가 저리시구나.
좀 아프시다.
우리 집에 가자.
아이는 들어가기 싫죠, 지금.
아이들은 진짜 계속 놀고 싶죠.
맞아요.
아이고, 잘 놀았다.
어? 랩?
아, 뭐 만드실라나 봐요.
서준아, 엄마 랩 좀 쌀 건데 같이 쌀래요?
랩을 싸주신다고?
어디다가?
진짜? 봐봐. 엄마 종아리가 좀 나실려나?
아, 다리를 랩으로.
어, 그래. 이게 잘 안 된다, 맞지? 어, 쪼이네.
아예 안 해?
어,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야. 아야한 느낌이야. 한때 뭐 저희 제 싱글 때도 친구들이 많이 해본다 했는데 랩 이렇게 가보면 약간 압축 뭐 그 효과도 있으면서 땀도 내주고 한다고 하는데 그 저희 아들하고 운동도 하고 좀 같이 좀 실시간 타면서 좀 달리고 뛰고 왔으니까 밑재 본전이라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한번 해보면. 그래서 엄마 좀 잡아줘봐. 이렇게 뜯어봐. 자, 슉 뜯어봐. 슉, 슉 됐다. 엄마 이제 이쪽에 해볼게. 이제 다 꼭, 선생님 꼭 잡아봐. 이쪽 꼭 잡아봐. 막 조여, 꽉 조이게. 꽉 조이게. 봐봐. 어때? 이렇게 좀 대충 이렇게 해보자. 가봐. <laughs> 가자, 엄마 봐봐. 어때? 어때? 엄마 어때 보여? 어때?
<laughs>
엄마 어때 보여?
그냥 이것도 해보고.
그래서 엄마 이거 팔다리 날씬해지겠지?
아, 지금도 날씬하신데.
<laughs> 정말 지금 맞아.
너무 날씬하셔서 문제예요.
잠시 해봤는데 저는 짧게 해서 그런지 큰 효과는 모르겠더라고요.
그러니까 답답하시니까 이런저런 이야기 들으면 다 해보시는 거예요.
서준아, 간식 먹자. 서준 좋아하는 초코 과자. 자, 엄마 한 개만 줘봐. 엄마 한 개만 줘봐. 엄마 한 개 줄 거야? 응, 고마워. 맛있네. 엄마도 엄마 간식, 엄마 초코 하나 먹어야 되겠다. 엄마도 엄마 초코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.
안 돼요.
엄마의 맛이 없다. 이거 맛있어. 엄마 초코 맛있어.
엄청 큰 거야, 엄마 건 또.
<laughs> 맛있다. 맛있어, 초코. 서준아, 엄마 서준이하고 지금 식단 타고 와서 좀 피곤하네. 엄마 커피 한 잔 해야겠다.
설마.
엄마 커피 한 잔 타올게. 여기 과자 먹고 있어요? 알았어.
그냥 블랙으로 드셔야지 될 것 같은데.
네.
어?
이렇게 할게.
잠깐만.
어?
아유! 어!
바닐라 시럽이었어요, 아까 그거?
이야.
그런가 봐요.
고구마 하나 드신 게 무색하게 지금 엄청난 이런 혈당 올리는 음식들만 계속 드시고 계시네요.
아이구야.
달달하니 맛있다.
표정은 참 행복해 보이시나 지금 몸속에서는 안 돼요.
어? 뭐 좀 아쉬운데?
어?
케이크요?
케이크예요? 초코 케이크?
사랑이라고 쓰여는 있습니다만.
우와.
아니, 그걸 곁들여서?
어?
아니 저는 방금 애 입에 갈 줄 알았더니 갑자기.
어!
이게 아침에 고구마 하나 먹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, 그럼?
와, 너무 단 거 너무 많이 드셨는데?
야.
우와, 맛있다. 역시 커피에는 또 초코케이크야. 가끔씩 그렇게 그 디저트 이렇게 땡길 때가 있는데, 저희 아들 주는 핑계로 먹고, 같이 커피도 제가 커피 좋아하다 보니까 뭐 바닐라 라떼를 달달하게 만들어 먹게 되고, 같이 놀러 갔다 오니까 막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또 만들어 먹었어요.
아유.
어머야.
달고 케이크 같은 거, 이제 그런 음식들 진짜 단호하게 끊어야 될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.